헬로엘로. 지난 4월 10일 월요일 LS그룹 KLPGA 골프선수 공식 후원식이 LS 용산타워에서 진행되었습니다. 그 현장에 우리의 공식 마스코트 귀염둥이 엘로 기자가 취재를 나갔었다고 하는데요. 그 뜨거운 순간으로 함께 가보시죠.
두 분이 우리 LS의 후원을 받아주셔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미디어 활동과 G투어를 병행하고 있는 한지민 프로라고 합니다.
지금 KLPGA 2부 투어랑 G투어 병행 중인 홍현지 프로라고 합니다.
LS그룹이 탄탄한 그룹이기 때문에 저 또한 탄탄하게 강자의 면모를 볼 수 있는 프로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LS그룹에서 후원해 주셔가지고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. 맡은 일 선수로서 프로로서 성적 내는데 열심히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세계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다는 부분도 꽤 큰 메리트로 다가오는 것 같고요. 필드 시합은 아무래도 날씨의 영향도 좀 많이 받지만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좀 많은 선수들의 많은 활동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
필드랑 조금 다르게 좀 쉽게 사람들이 접할 수 있는 그런 매체인 것 같고요. 좀 더 친근한 그런 부분에서 스크린 골프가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일단 가족이에요. 가족 믿음으로 여기까지 공을 쳐왔기 때문에 가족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 또한 가족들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어떤 활동을 하든 어디서 활동을 하든 응원해 주시고 집에서 지켜봐 주시니까요. 그에 보답하고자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프로는 성적을 내는 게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성적으로 보답드리고 싶고요. LS그룹과 함께 한 만큼 올해 좋은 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선수로서는 LS의 마크를 달고 우승을 하는 게 제 목표이고, 미디어로서는 올 한 해 많은 활동을 하면서 많은 매체에 나와 LS를 홍보하고 싶습니다.
엘기자와 LS티비 또한 프로님들의 성공 가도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